얼굴 공개하시는 분께 무료 점사의 기회를 드립니다. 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에?
불법적으로 뭔가 벌어고 들이고 있는 돈들이 너무 많아.
<laughs>
잘못을 한 게 아니라 한국에선 더 이상 해먹을 게 없어. 어, 이민 백 퍼센트 갑니다.
이자만 갚다 죽어가는 국민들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얼마나 용하면 백 일 안에 부동산이 팔릴까요? 죽어도 안 팔리던 전세가 백 일 안에 나가버렸습니다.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어요. 일산 황금팔자입니다. 황금팔자 비방법으로 이억 사천을 벌었습니다. 백 일 안에 김포 전세가 나갔기 때문이죠. 전국에 이분 아니면 팔아줄 무당 없습니다.
황금팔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최근에 구독자님 분한테 문자가 왔는데 그 인천 강화도에 사 년 동안 안 팔리던 사억짜리 토지 백 일도 안 돼서 오억 얼마에 팔아주셨다고 하는데 이거, 네, 이거 말씀해 주세요.
오억 같아요.
뭐예요?
어, 그게 나라 땅이었어요.
<laughs>
나라 땅이었는데 사 년 동안 묵혀 있었던 땅이었고 그 사 년 동안 사람 한 명 보러 온 사람이 없어.
예. 이야.
근데 이제 비방을 하러 갔어. 비방을 하러 갔는데 그분 땅이 제가 딱 동지 때 나갈 거다라고 했는데 그게 진짜 딱 동지 전날에 나간 거야.
와, 진짜 신기하네요.
어, 사 년 동안. 근데 일억, 일억 정도 더 이득을 보시고 판 거지. 어, 기본 사고 들어갔을 때보다.
그쵸. 이분이 선생님한테만 간 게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근데 다 안 팔렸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를 그분이 의뢰를 했었어. 의뢰를 <laughs> 했었을 때, 어, 나는 그 터는 진짜 못 팔겠다.
어, 어떤 거를요? 네.
그래서 이제 공수만 좀 드렸어요. 예, 교인이 이제 사갈 거다라고 했는데 진짜 목사님이 그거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손을 보고 계신 거야.
네.
그래갖고 그런 일도 있었고, 뭐 문자로 연락들이 많이 오세요. 뭐 청원, 뭐 뭐지? 순천에 뭐 그것도 있었고, 뭐 제주도권에 진짜 뭐 큰 평수에 뭐 개미 한 마리 보러 온 사람 없었는데 비방을 하고 나니까 뭐 보러 오고 막 가격 쇼부를 하고 막 약간 이런 상황들도 많아요.
네, 지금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지금 전국 팔도입니다, 여러분들.
음, 음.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제주도까지 안 가신 데가 없고 선생님께서 지금 전국으로 다 지금 돌고 팔고 계세요.
다 가요, 다 가. 어, 진짜 바빴지. 음. 그리고 제 말 좀 들으세요. 어? 이 정도 금액에 팔으라 그러면 파시고 욕심내지 마세요. 그럼 날라갑니다. 이거는 백 퍼센트.
네, 욕심내지 마시고 간절함이 있으셔야 되고 선생님 말 좀 제발 좀 들어주세요.
어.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사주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여자분이시고 김씨예요. 칠십이 년생 구월 이일입니다.
일단은 귀신 조화 속 사주는 맞네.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완전 신까물이야. 얘 이분은 그냥 독해 독해 독종이야. 와, 이분 대단해. 그냥 뭐 고개가 절레절레. 나는 이분 사주 솔직히 크게 보고 싶지 않네.
그래도 말씀해 주세요. 이분이 김씨 여자분 중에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제일 많이 의뢰했던 분 중, 분들 중에 한 명이세요.
아, 천하고집에 지하고집이고 본인이 이미 신격화가 돼 있습니다. 신격화. 그래서 무언가 지금 여기저기 막 바빠. 발등에 불 떨어진 것처럼 앉아있질 못하고 동서사방으로 너무 바쁘시고 뭐 금전도 막 이렇게 원활하게 오고 가고 있는 것 같아.
아, 돈이요?
음.
어떤 돈이요?
어떤 돈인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요.
예.
지금 여기저기 뭐 동서사방 전 세계로 돌아다니면서 뭔가 자꾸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어 막 접대를 하고 나는 이런 걸로 보이거든.
네. 어, 돈인데 합법일까 불법일까, 선생님?
내가 봤을 때 이거 나중에 터지면 크, 불법일 것 같아요.
에?
불법적으로 뭔가 벌어고 들이고 있는 돈들이 너무 많아.
<laughs>
그리고 입이 왜 이렇게 바싹바싹 마르냐, 이 여자분 얘기하는.
아니, 이분 뭐 하시는 분인데 지금 불법적인, 이제 불법적인 돈이라 말씀해 주셨고 지금 뭐예요?
음, 입이 바싹바싹 말라. 그리고 정신이 몽롱해. 막 이렇게 막 꼭 약한 사람처럼 무슨 우울증 약을 먹는 건지 무슨 약한 사람처럼 막 정신이 막 내 정신이 내 정신이 아닌 것 같아.
왜, 왜요? 예, 예. 합법적인 돈은 아니라는 거죠?
아니, 절대 아니야.
그러면 왜 이분은 그런 행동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다니까.
어떤 것에 대해서요?
본인이 해온 행동들이 여태까지 꼭 합법적이고 꼭 좋은 소리만 들을 행동들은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무마하기 위해서 약간 이제 조금 선 넘는 행동들을 많이 하고 있지, 지금.
아, 미리 이제 방어, 방어를 만들어 계, 하고 계시네.
응, 작년, 재작년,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운이 굉장히 좋았어, 이분.
예.
근데 지금 꺾이죠, 계속.
앞으로 계속이요?
어, 꺾이지. 삼재치고는 운이 좋았다.
그래요?
어, 삼재치고는 그러니까 귀신 조화 속에 사는 사람이라니까.
이분도 그러면 약간 귀신 좋아하면 이쪽 무속세계를 믿는 것 같으세요?
너무 믿어야 돼. 왜냐면 이 이일생들은 귀신, 그 한마디로 무당 아니면 진짜 나란녹 아니면 진짜로 그런 생일을 타고났어요.
오. <laughs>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귀신 안 모신 게 지금 신 안 받은 게 이상해.
그러면 지금 아까 이제 초반에 점사 중에서 이제 해외를 돌면서 이제 주머니를 채우고 있다.
음.
그게 불법적인 돈이라고 이제 공소를 말씀해 주셨고요.
어, 그리고 나중에 이 여자분은 한국에서 안 살아.
예. 어, 왜요?
해외로 이민 가서 살 거야. 이건 내가 장담할게요.
어, 근데 이유를 말씀 왜요?
한국에서는 발붙이고 못 산다고.
그게 언제로 보이세요?
오 년 뒤?
오 년 뒤에?
음.
백?
그렇게 지금 이분이 잘못을 하신 거예요?
잘못을 한 게 아니라 한국에선 더 이상 해먹을 게 없어. 어, 이민 백 퍼센트 갑니다. 난 그렇게 보여.
그러면 지금도 이제 해외를 이민을 알아보기 위해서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계시죠?
이미, 이미 알아봤어. 이미.
이미요?
이미, 이미 생각하고 이미 알아보고 이미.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다 준비해놨어. 얼마나 계획적인 사주인데.
어, 되게 무섭다. 근데 몽롱하다는 건 뭐지? 그거는? 뭐 약을 드시나?
그러니까 무슨 약을 먹는 것 같아.
아,
먹는 건지 맞고 있는 건지 뭔가 신경안정제를 자꾸 먹고 있는 건지.
예, 예. <laughs> 네, 뭐야?
이일생들이 원래 귀신병이 잘 일어나는 사주라 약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어. 나도 처음 신받기 전에 약 엄청 복용하고 살았어요.
우울증 약이요?
어, 우울증약, 공황장애약부터 해갖고 이 귀신병이 잘 오니까 나는 이게 인간병인 줄 알고 약을 계속 복용했었어.
선생님, 근데 잠깐 말씀드리면 귀신병, 인간병 한 끗 차이잖아요.
한 끗 차이.
어떻게 이렇게 판명할 수 있을까요?
사주에 귀문관살이 있냐 없냐 차이예요. 어, 귀신, 그렇지.
사주를 일단 봐야겠네요.
사주를 봐야 되는 거지.
야, 이분 점사 되게 재밌네요, 선생님.
음,
하나만 더 질문해 볼게요.
음.
외국에 이제 이민 가신다고 선생님께서 이제 확,
난 이민 가는, 가는 걸로 보여져, 나중에는.
예, 이제 확정적으로 얘기하셨는데 어디 쪽으로 보이세요?
음.
뭐 동남아나 아니면 유- 예?
나 동남아. 동남아.
<laughs> 유럽 쪽 아니고?
어, 동남아야. 어, 지금도 유럽 쪽으로 막 돌아다니는 것 같진 않고 동남아로 조금 많이 다니는 것 같아.
네. 그래요? 야, 일, 자, 이분 말씀드릴게요.
거기에 지인이 있나 보지 뭐. 네.
자, 이분 누구시냐면요. 우리나라의 영부인이신 김건희 여사님이십니다.
더 이상 말을 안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어, 근데 신기하네요.
더 이상 말 안 해. 나 더 이상 말 못해.
아니, 근데 이분 지금, 아, 이분이 뭐 지금 뭐 동남아에서 뭐 되게 이런 얘기 많네요. 순방도 지금 동남아로 많이 다니시고 계시고.
많이 돌아다닌다니까.
와, 뭐, 와, 신기하네요, 선생님. 근데 이민 갈 것 같으세요?
이민 갈 것 같아, 이민.
이제 만약에 임기가 끝나시면요, 윤통령께서요?
네. 네. 백 퍼센트예요.
백 퍼센트예요? 그리고 가시고 몽롱하다는 건 무슨 말씀이시? 약을 좀 우울증 약을 드시나?
그 여사님 정신으로 살려면 드셔야 되지 않을까?
아, 그렇죠.
무슨 약이든 맞고 살든 뭐 우울증을 먹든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우울증 약은 마, 그렇죠. 맞아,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루머일 수도 있겠지만 이거 주사를 많이 맞는다는 얘기도 있으셨고 얼굴이 마- 옛- 옛날보다 많이 달라지신다는 얘기도 있었고.
내 느낌. 그냥 솔직히 제 신점으로 그냥 봤을 땐 다 하고 있는 것 같아.
예, 예.
어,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 일단 네, 거기까지 말씀해 주신 것 같고, 아, 지금 그리고 해외를 다니면서 돈을 이제 축적하고 있다는 말씀도 해주셨고,
어. 음. 금고에 쌓여져 있는 게 보이는데 뭔 소리야.
야, 그리고 집에도 뭔가 모셔져 있는 것도 느껴지시고, 네, 일단 저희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영감한 점사 감사합니다.
네.